OMW, on my way to you. Good at what I do. I'm OMW. OMW, on my way to you. Good at what I do. I'm OMW.
네, 안녕하세요. 페라리 드라이버의 와이프 라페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다행히 날씨가 풀려가지고 드라이브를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Two shot. 아, 웬일이야. 너무 멋있어요. 오늘은 어디로 갈 거죠?
양평 휴게소.
네, 오늘의 목적지는 양평 휴게소입니다. 출발해볼까요? Let's go!
안녕하세요, 페라리드라이버 박재성입니다. 저는 오늘 모처럼 태극기 데이를 하고자 준비하고 있네요. 지금 저 뒤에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바로 라페라니님의 루루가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한번 가시죠. 자, 오늘은 저희 양평집에서 가까운 휴게소로 드라이브를 갈 거고요. 드라이브 갔다가 오면서 커피 한잔 하는 스케줄로 하겠습니다. 저희 양평집 주변 국도를 달리고 있는데 길은 많이 녹았어요. 근데 응달이 져 있는 곳은 아무래도 아직은 좀 미끄럽습니다. 그 염화칼슘도 바닥에 남아있을 테니까 조금은 위험하겠죠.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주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Обратный билет, молча уйти, так будет проще всем.
자, 그리고 아직 라페라니님한테 말씀을 안 드렸는데 올 때 차를 바꿔서 타볼 거예요. 오늘은 좀 특별한 태극기 데이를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어제가 라페라니님 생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좀 특별한 즐거움을 주고자 과연 라페라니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실지. 저희가 로로모라. 라페라니님이 오빠 너무 짧아, 아쉬워 <laughs> 그럴 거 뻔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코스는 그대로 하더라도 차를 좀 바꿔서 타는 거 해보겠습니다.
라페라니님이 차에서 내리고 계십니다. 짜잔. 루루 로로.
아, 빨리 커피 마시러 가자.
커피 스벅 가서 안 마셔?
아, 그럼 여기서 뭐해?
여기선 운전자 교대. 자기가 로로 몰아.
그래?
멋있어.
여기서 오프닝 오빠 걸로 하나 찍어놓자.
아니야, 나 진짜 아까 자기가 찍은 걸로 찍을 거야.
그거 지울 건데? 안녕하세요, 라페라입니다.
아니야, <laughs> 안 찍을 거야. <laughs> 아, 한번 쭉 돌아봐야지. 아, 이쁘다. 차 지저분한가 봐.
오빠 너무 물고 다니고 많이 갔어.
그렇긴 한데, 아, 이게 맥라렌에서는 진짜 많이 봤었는데 필로티도 어쩔 수 없네요. 뒷타이어가 계속 배수를 하니까. 근데 배수할 때 흙탕물이다 보니까 지저분해졌습니다. 깨끗하게 세차를 해줘야지.
저희는 스타벅스 양평 BTR점으로 가겠습니다.
네. 자, 타시죠.
차키는 있네요.
네. 저 차키 주세요. <laughs> 저도 시동 걸어야죠. 자, 시동 거시고 좀 더 가깝게 서시죠. 다리가 너무 펴집니다. 네. 오. 먼저 가세요.
My heart's been ripped wide open. So many mixed emotions. It's like I finally noticed I've been set free. I've been set free. I spent a lifetime.
자, 이제 양평휴게소에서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일단 집으로 가서 제 로로는 세워두고, 그리고 루루로 드라이브를 좀 더 할 생각이에요. 근데 오랜만에 지금 루루를 운전을 하는 건데 확실히 차가 편해요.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 shift up을 할 때 약간 좀 빵빵 쳐주는 느낌이 예전보다 센 것 같은데? 그냥 느낌적인 느낌? 아, 그리고 확실히 브레이크가 약해요. 이 차가. 제 거 필로티랑 같은 담력으로 밟아봤는데 확실히 천천해집니다. 같은 페라리라고 하더라도 차에 따라서 세팅이 다른 거죠. 피스타 버전 베이스하고 루쏘 T 버전하고 다를 수밖에 없겠지만 체감이 꽤 크네요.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, 라페라니님이 제 필로티 페라리를 갖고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두 가지 생각이 드는데, 첫 번째는 여보 안전, 제발 안전운전, 이게 첫 번째 드는 생각이고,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그 다음에 드는 생각은 아, 진짜 필로티 대박이다, 정말 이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. 그러니까 물론 피스타하고 동일한 성능의 동일한 퍼포먼스의 차량이긴 한데, 이 tailor-made 프로그램으로 차량의 외장, 그 다음에 실내 이런 것들에 대한 변화를 준 거잖아요. 네, 제 라페라니님 차도 정말 화려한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런데 바깥에서 보는 느낌은 아, 진짜 필로티 페라리 정말 멋있어요. 아, 딱 하나 단점, 너무 비싸다라는 거 빼고는 진짜 네, 갑자기 차주로서 자긍심이 드는 네, 순간입니다. 멋있네요. 멋있다. 자, 이제 한 10분이면 집에 도착할 것 같은데 로로는 세워두고 로로로 좀 더 드라이브를 즐기고 커피 한 잔 마시고 들어갈 예정입니다. 아, 자꾸 이게 차 자랑해서 좀 그렇긴 한데.
천천히 이동해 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결제용 쿠폰은 일단 얘 먼저 하나 써주시고요.
시간 만료 쿠폰이라 주세요.
아, 진짜요?
네.
이런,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. 얘 일단 두 개 찍어주시고요. 여기 하나 더. 여기 아마 잔액이 좀 남아있을 거거든요.
현금영수증 필요하세요?
네.
영수증 필요하세요?
네, 주세요.
예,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만족하십니까?
응.
<laughs> 잘 왔지? 내가 드라이브 쓰면 될 것 같더라고.
아.
잘 왔지?
예, 예, 예.
My heart's been ripping wide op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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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de open. My heart's been ripping wide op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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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de open.